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티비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의 사연자님은 충북에 살고 계시는 오십칠 년생 사별 여성입니다. 이분은 사별의 아픔을 주님 안에서 잘 극복하시며 아픔을 잊으려고 시낭송을 하며 외로움을 달래고 계신다는 오늘의 사연자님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우리 여사님 지금 사시는 곳이 어딥니까?
네, 충북 음성이에요.
아, 음성. 그 충북 음성에는 뭐 오래 사셨어요?
네. 아, 한 사 년 됐어요.
아, 사 년. 그전에는 뭐 어디 사셨어요?
그전에는 이제, 어, 어, 안산에서 오래 살았는데, 어, 이제 좀 서울에서 좀 있다가 내려왔어요.
네. 네. 아, 그러시구나.
네네.
예. 그래요. 우리 여사님은 몇 년생이죠?
저는 천구백오십칠 년생이에요.
아, 오십칠 년 닭띠.
닭띠. 네네.
예, 그러시고. 우리 여사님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신 일 있나요?
어, 저는 어, 요양보호사를 하고 있어요.
아, 요양보호사.
네.
뭐 재가를 하십니까? 아니면은 뭐, 뭐 입주를 하십니까?
음,
뭐.
어, 저기 세 시간씩 한 가정에서 하는 거.
아, 타임으로.
네네.
아, 그래요.
네.
뭐 힘들지는 않으세요?
음, 힘들 수도 있지만, 어, 제가 잘하는 게 이제 요리하고 정리정돈, 어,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
예. 예.
예쁘게 꾸미고 그런 거. 네, 그런 거를 또 뭐 좋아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세요.
네네. 아, 그렇죠.
네.
그래 또 이렇게 참 목소리가 억수로 예쁘신데 그 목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렇게 힐링이 되겠습니다.
네, 이제 대화하고 그러면은 재밌다 그러고, 어, 아, 얘기하는 걸 좋아하셔요, 어르신들이.
<laughs> 예. 예. 아, 그렇죠.
네.
인제 누가 대화해 줄 사람이 없으니 정말 입에 곰팡이가 핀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우리 여사님이 가 가지고 그 그 예쁜 목소리로 그 말해 주면 얼마나 좋겠어요.
네네. <laughs> 네.
어, 그래요.
음, 이렇게 침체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, 뭐 이렇게 좀 햇살같이 생기를 든다고 할까?
그러니까. 예.
뭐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러네요.
예.
<laughs> 네.
아, 그렇죠.
네.
예, 우리 여사님은 뭐 사별 이혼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?
저는 사별했어요.
어, 사별하셨어요.
네네.
어, 참 제일 슬픈 이별이 사별인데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팔 년 됐어요.
팔 년.
네네.
아, 그래요. 참 그 팔 년이라는 세월이 참 뭐 긴 세월인데 그래 인제는 좀 다 내려놓으시고 인제 새로운 짝을 찾아보시려고 저한테 전화하신 거잖아요.
아, 네, 좀 치- 예, 소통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요.
예, 그래요. 이제는 좀 어 좀 마음도 내려놓으시고 이제 좋은 짝을 찾아서 행복하게 좀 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렇게 하면 좋겠죠?
음.
예.
예. 그러게 그 길에 제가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뭐 슬하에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셨어요?
예, 저는 딸만 둘인데 출가했어요.
아, 벌써 출가하셨어요.
예.
예, 그래요. 우리 여사님 그 신체 조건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되어요?
저는 키가 아주 작아요.
어.
<laughs> 네. 음, 백오십삼에 오십칠 킬로그램이니까 통통하죠?
어 백오십삼에 오십칠 킬로.
네네.
예. 그래 사진을 봐도 통통하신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건강은 하시죠?
음, 약간 이제 혈압약은 먹는데 그리 높지 않, 않은데 먹고 있어요.
예. 아, 그래요. 뭐 혈압약은 모태성 혈압이 많으니까 그건 내가 뭐 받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 뭐 부모로부터 받은 그 요즘은 유전병이더라고요.
네. 네네.
때- 때로는 보니까.
음, 네, 네, 네.
예. 그래 약 잘 드시면은 뭐 크게 뭐 그 건강에 무리는 없- 없을 것 같습니다. 혹시 뭐 즐겨 하는 취미가 있나요?
저는 취미가 너무 많아서 <laughs> 글쎄요.
예. 한번 뭐 제일 좋아하는 취미만 몇 가지 말씀해 보세요.
네. 제일 좋아하는 취미는 시 쓰는 거, 또 어, 낭송하는 거, 어, 또 요리하는 거, 집안 예쁘게 꾸미고 정리정돈하고 하는 거.
예. 낭송하고. 예. 어, 그래요.
네, 또, 음, 거기까지만 할게요.
어. 근데 목소리가 예뻐 가지고 노래도 잘하실 것 같은데.
네. 아, 노래, <laughs> 노래도 잘해요.
예.
그래서 기타 반주 해주시는 분이 나타나면 좋을 것 같아요.
오, 그래요.
네.
그러면은 우리 십팔 번 한번 십팔 번이 뭐가 있어요?
아유, 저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, 어, 예전에 노래, 칠공팔공 노래 다 잊어버렸어요.
예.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
가사도.
그러면은 오늘 좀 시켜 보려고 했더만은 생략하고 좋은 분 만나면 기타 반주에 그 노래 좀 해 보세요.
네네. 네.
예.
아, 네. 네, 그러면 좋겠어요.
음. 예. 우리 여사님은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건 전혀 안 하시겠다 그죠?
전혀 안 하고, 어, 이제 상대편이 이제 좀, 어, 이렇게 좀 마신다 그러면 제가 맥주 반 잔 정도는 마셔요.
예. 예. 아, 맥주 반 잔 정도.
네, 네.
그래요. 뭐 본인의 외모는 참 본인이 말한다는 게 쑥스러운 일인데 본인의 외모는 좀 어때요?
네.
남들이 뭐라 해요?
아, <laughs>
저는 뭐 사진을 봐서 알지만. 음.
아, 아, 저기, 음, 좀, 좀 지적이면서 귀엽다 그래요.
아, 지적이다.
네.
예. 아, 저도 좀 그렇게 예 보였습니다.
<laughs> 네.
그래요. 어 우리 여사님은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?
저는 성격, 성격은 차분해요.
예.
예, 차분하면서, 어, 좀 유머가 많아갖고 좀 쾌활할 때도 있고, 음, 좀 온화한 편이에요.
차분하시고. 예. 어 근데 우리 여사님은 골고루 그 성격과 성향을 다 갖추셨네.
네.
그죠? 좋은 것만. 예.
네, 네.
그래요. 우리 여사님 아까 그 크리스찬이라 그랬죠?
네네.
예 그래요. 우리 상대 남성의 종교도 크리스찬이면 되겠습니까? 아니면 뭐 다른 종교도 인정하시나요?
아니요. 저는 크리스찬이어야 돼요.
예 무조건 크리스찬.
네.
어 주님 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.
왜냐면 대화가 안 돼요. 네.
예 그래요.
<laughs> 네네. 사별하고 크리스찬 좋겠어요.
네. 예 사별하시고 어 크리스찬 어 주님 안에 어 이렇게 계시면 좋을 좋- 좋겠다.
크리스찬. 네. 네. 네.
그래요. 우리 여사님 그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?
어 시골의 작은 주택에 살고 있어요.
어 뭐 자가주택인가요?
네. 네네.
아 그래요. 우리 여사님은 뭐 요양보호사도 이렇게 하신다 그랬는데 뭐 어 뭐 연금 이런 걸 다 해서 뭐 혼자 이렇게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까?
네. 음 넘치죠.
아 넘쳐.
<laughs> 네.
<laughs> 아이고.
연금도 좀 나오고 어 또 두 가정을 하니까 넘쳐요.
예. 예.
저금도 하는 했어요.
아. 아 그러시구나.
네.
아이고 제가 가서 숟가락 한 점 얹어도 되겠네.
<laughs> 네네. <laughs>
<laughs> 그래요. 그 상대 남성의 자산은 경제력은 뭐 쪼끔 어- 어떻게 보시나요?
저는 경제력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요.
아.
네. 그 살아가면서 네.
그래 뭐 좀 이렇게 기본, 기본만 갖추면 된다.
그저 저 시골에서 이제 전원주택 가지면서 텃밭 일구고 연금이나 좀 타시면서 뭐 그리 많은 재산을 가진 거를 전 탐내지도 않고 부담스러워요 오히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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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 그래요. 아 참 마음이 고우시다.
네.
그죠? 예. 그래 우리 여사님은 뭐 우리 남- 상대 남성의 이상형이 한번 말씀해 보시죠.
아니. 아 어떤 면의 이상형을 말씀하셔야 될
어 내가 원하는 남성상. 뭐 예를 들면은 키가 얼마였으면 좋겠고 뭐, 뭐 이런 거.
음. 음. 제가 키가 작으니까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같이 작아도 안 되고 보통 정도네.
예. 그렇지. <laughs>
<laughs> 똑같이 작으면 우습잖아요.
어.
예.
어 그러면 얼마 정도의 남자면은 우리 여사님하고 그림이 나올까요?
한 뭐 백육십팔 에서 백칠십일 정도?
어 백칠십일 정도.
뭐 그 중간 네.
예 백 어 백육십팔 에서 백칠십 정도.
음.
백육- 예 그래요.
네네.
어 상대 남성의 나이 차이는 우리 여사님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?
나이는 음. 저는 제가 쪼끔 좀 어려 보이는 스탈이- 스타일이라서 제 나이에서 쪼끔 한 밑으로 세 살까지 좋겠어요.
네네. 어 밑으로 세 살까지.
예 동갑이나 세 살 아래, 아래쪽이 좋겠어요.
어 동갑이나. 어 아래쪽이 위로는 안 되고.
<laughs> 텔레비전 큰오빠하고 다닌다고 그러고 놀림 받아요.
얼라, 얼라 참말로. <laughs>
네. <laughs>
아 그래 참 동안은 동안이더라 보니 진짜로. 어.
네.
그래 인제 한 세 살 연하가 좋다. 동갑이나.
네 뭐 동갑에서 뭐 서너 살 아래.
예 그래.
네.
예. 서너 살 아래 네 살까지 아래. 어 그래 아주 좋아요.
아 네.
어 그래요. 예 고렇게 하고 어 혹시 그 혹 이렇게 좋은 상대를 만나면 혹시 재혼도 열어 놓고 계시나요?
네. 어 몇 년 동안은 재혼을 안 할 것 같아요, 하고 싶어도. 예.
어 그래도 좀 상대를 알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.
어 친- 네. 친구로 지내다가.
어 친구처럼 지내다가.
네네네.
예 그래서 제가 어 '내가 뭐 아예 닫고 있는 건 아니다.
네네.
정말 나의 그 참 반쪽이라고 생각하면은 그때 가서 인제 생각해 보겠다.'
네. 예.
이 말씀이잖아요.
네네.
그래요. 인제 마지막, 마지막으로 어 참 좋은 어 상대를 만나면 한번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?
저는 소박하고 그 소소한 일상을 아기자기하게 살고 싶어요.
네.
예.
아기자기하게.
비록 친구 사이지만 여기 제가 사는 곳에서 한 삼사십 분 거리에 살고 있는 친구면 좋겠어요.
예. 네. 네.
왜냐면 제가 일이 두 시에 끝나거든요.
네네.
두 시에 끝나면은 집에 오기가 싫은 거예요.
음. 그렇지.
<laughs> 그래서 차를 몰고 저수지라든가 막 돌아다녀요, 혼자.
어. 어.
산책도 가고.
어. 어.
그 시간에 좀 가까이 살고 계시면 쪼르르 달려가서 칼국수도 해 주고 <unintelligible> 해 주고 또 요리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.
음. 음. 음 예. 어. 오. 아 그러시구나.
예. 만들어 주는 걸 좋아해요, 얻어 먹고 사 먹는 것보다.
예.
네.
예. 그래요.
그래 갖고 그 그 텃밭 일굴 때 같이 이렇게 일도 해 주고 그러면서 재미나게 혼자 또 밤 되면 집에 돌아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예. 예. 네.
예.
어.
그런 행복.
음.
그러면서 재미있게 아기자기하게 또 집도 꾸며 주고 음.
음. 어. 음. 밤이 되면 같이 돌아와야지 혼자 돌아오면 되는가?
아유. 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네. 그거는 나중에 봐서 그래 하고
어 그 웃자는 얘기입니다.
네.
<laughs> 어 그래요.
<laughs> 그 소소한 일상 별거 아니지만 네 소꿉놀이 하듯이.
그렇게 어 정말 이렇게 소꿉- 음 소꿉장난하듯이 어 그래 아이고.
네네. 그래서 좀 순수한 분이었으면 좋겠어요.
그래 제가 이렇게 어 우리 여사님 말씀을 들어보니 그 모습들이 안 봐도 비디오처럼 이렇게 에 눈에 훤하게 보이- 보입니다.
음. 네. 네네.
꼭 그런 삶이 되도록 그런 삶을 꼭 옆에서 같이 할 분을 꼭 같이 한번 기다려 보고요.
<laughs> 네. 네네. 네.
에 끝까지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 에 좋은 짝을 찾아가는 여정에 제가 꼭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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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기타 치면서 정말 듀엣으로 찬양 좀 하고 싶어요, 제발.
예. 아 그래요.
예. 예.
예. 꼭 그런 분이 꼭 나타날 수 있도록 한번 우리가 기다려 봅시다.
네. 네. 네.
예.
감성이 비슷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그래요.
<laughs> 네.
예. 아 끝까지 그 감사드립니다.
네.
감- 수고했습니다.
네. 네. 고맙습니다.
네.